안녕하세요. 경인권역병원 수중치료에서 근무하고 있는 물리치료사 김연수라고 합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수중치료실입니다. 수중치료실에서는 물의 부력, 온도, 수압, 저항 등의 물리학적 특성을 이용하여 지면보다 안전한 상태에서 환자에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또한 관절의 통증 감소, 혈액순환의 증가 효과를 나타내며 환자의 관절가동범위, 근력, 유연성, 균형 등의 기능을 증진시키는 훈련을 할 수 있습니다. 수중운동 프로그램으로는 전신풀 치료 프로그램, 보행풀 치료 프로그램, 그리고 회전욕 치료 프로그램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물속에서 훈련을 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는 효과를 볼 수 있는데요. 간혹 물을 무서워하시는 환자분들이 있으면 물 높이를 조절하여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저희 수중치료실에서는 다른 수중치료실과 달리 전신풀 바닥이 전체적으로 위아래로 움직이는 리프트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환자 개개인의 상태에 따라 물 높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부력 도구들을 이용하여 편안한 환경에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수중 재활치료의 가장 큰 장점은 마비나 부상으로 지상에서는 할 수 없는 여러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물 높이가 배꼽 정도로 되면 몸의 체중이 절반 가까이 감소하며 목까지 잠기게 되면 우리의 몸의 체중은 90%까지 감소하게 됩니다. 뇌졸중이나 척수 손상 마비가 있는 경우나 수술 후 재활 단계에 있는 환자들에게 좋습니다. 물속에서 걷게 되면 물리적인 운동의 효과를 넘어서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매우 긍정적으로 작용하며 환자들의 정신건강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뇌졸중, 파킨슨병, 척수손상과 같은 신경계 환자, 정형외과적 수술 후 재활 환자들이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낮병동에 입원하는 환자를 대상으로 나이에는 상관없이 수중치료가 가능합니다. 현재 소아 수중치료를 받는 아이로는 돌 지난 아이부터 초등학교 1학년 아이까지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수중치료라고 하면 환자분들이 낯설고 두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영상을 통해 수중치료에 대해 알고 많은 환자분들께서 상담과 치료를 받으셨으면 합니다.
지금 될까요?